어? 다 같이 결혼하면 안 돼? 여기 마을 사람들 전부랑 결혼하면 안 되나? 그럼 다 같이 행복해지잖아. 알바임? 루이스가 할아버지 아니야? 나랑 맞다이 한번 뜨든가. 야, 그럼 루이스도 꼬시면 되잖아. 뭐가 문제임? 칠떡이 여기 불 옆으로 오게 정말 좋다고. 조만간 오기를 바라고 있었네. 자네를 처음 봤을 때 믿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싶었네. 하지만 자네는 내게 흔치 않은 친절을 베풀었어. 독특한 사람이야. 그리고 자네를 아주 좋은 친구라고 여기고 있네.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네. 들어오게나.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아니, 아무리 봐도 노렸는데? 이게 보이나? 내가 사용하는 특별한 미끼지. 정말 최고급이지. 나라도 먹을 걸세. 제작법 알려주겠네. 아, 이거 노렸는데? 그치만 라이너스 이걸로 물고기가 낚일 리가 없잖아요. 넌 낚였잖아, 친구. 이리 오도록 해. 어? 칠떡이 여기야, 빨리. 왜 이래? 팔찌가 사라졌어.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 다시는 그런 팔찌가 없을 거야. 이거 하면 오히려 싫어할 것 같은데? 정말 유감이야. 바다에 가라앉을 거 생각하기엔 마음이 너무 아파. 미안해요, 증조할머니. 소중한 팔찌 잃어버렸어요. 용서해주세요. 혹시 근처에 떨어져 있을까? 생긴 거랑 말하는 거랑 다르게 증조할머니가 준 걸 소중하게 여기네. 바로 찾았죠? 그거 혹시 네가 훔쳤어, 칠떡이? 찾았구나. 헉! 안아줬어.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의금 15만원 밑으로는 오지도 마세요. 자, 여보 사랑해. 좀 더 진지한 사이가 되고 싶다고? 나도 같은 마음이야. 와. 1번 주 여자친구, 부 여자친구, 그 권총, 주무장, 부무장, 부부무장. 잘 만들었는데? 전시회? 칠떡이 왔구나. 내 작품들을 소개해야 되겠다. 행운을 빌어줘. 제 전시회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제 조각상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제 알몸이에요. 표정을 일부러 모호하게 만들었어요. 부끄러워하는 걸까요? 즐거워하는 걸까요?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두겠습니다. 어? 좆됐다. 씨발 와이프들 보고 있는데? 여자친구도 보고 있는데? 이 전시회를 먼저 제안하고 제게 용기를 주었어요. 뻔한 이야기 같을 수 있지만 사실인걸요? 작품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레아. 특히 후차원적 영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런 행사를 열어줘서 고마워요. 자, 이제 발로 차볼까? 아, 까먹고 안 시켰다. 뭐야? 오, 오, 오! 계란 후라이 11개 들고 다녀. 오, 야, 요리 개 좋다. 뭐야, 냉장고도 있어. 아니, 냉장고에다가 도끼를 넣어두는 사람이 어딨어? 아메리칸 사이코야? 내일 얘기해봅니다. 와, 드디어. 씨. 결혼한다. 해 지고 나서 스파에 나 보러 와요? 뭐야? 야, 페니가 저런 말을 해? 어, 됐다. 와, 와, 일러스트 봐. 우리 둘뿐인 것 같네요? 추운 밤 공기를 맡다가 여기 들어오니 물이 참 따뜻하죠.
여우야, 내 간을 먹어라.
말하는 거에서 벌써 지적인 게 느껴져.
자, 어서.
<laughs> 내가 왜 오늘 밤에 여기로 불렀는지 알고 있나요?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건 맞아요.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한동안 얘기하려고 했어요. 내가 어떤 마음인지. 칠떡이 씨에 대해 계속 생각하게 돼요. 그 누구에게도 이런 마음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미안해. 하지만 난 그렇지 않아라고 하면 되겠죠? 나도 같은 마음이에요. 오, 칠떡이 그런 것 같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어요. 오늘 밤은 평생 기억할 거예요. 어? 추했어. 끝이야? 아니, 공기 팡팡 운동 안 해? 인간이 만든 파도풀장 게임 안 해? 팬이 일단 좋은 점. 술 안 함. 담배 안 핌. 애들 좋아함. 야! 승낙할게? 내가 다 준비할게. 우리 결혼식은 3일 후에 있을 거야. 알았지? 칠떡이 약간 겁이 나긴 하네요. 너무나 큰 변화인걸요? 걱정 말아요. 정말 행복해요. 야! 어린이 방 추가? 어린이 방 추가 5만 골드? 저게 있어야지 애를 낳을 수 있구나. <laughs> 뭐 씨발 정글북이야? 에밀리 호감도 끝까지 다 차있는데? 쟤랑 결혼하면 안 되겠지? 또? 아, 다 더 꼬시고 싶은데. 아씨. 야, 왜 이래? 오늘 에밀리한테 비밀리 선물을 줬다고 들었어? 내가 의심해야 되는 거야? 야! 아, 잠깐만. 아씨. 아니야, 내일 결혼식이라 괜찮아. 상관없어. 내일 결혼식이야. 어쩔 건데. 네가 어쩔 건데. 결혼 안 할 거야? 나 다른 애랑 사귈 거야, 그럼. 하지 마. 칠떡이가 처음 펠리컨 마을에 도착했을 때 우리 공동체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오늘부로 칠떡이는 우리 모두처럼 마을의 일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겨울 1일차 칠떡이와 페니의 결혼에 인연으로 맺어줄 수 있어 큰 영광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칠떡이, 페니, 펠리컨 마을의 시장으로 그리고 지역 결혼 인장의 소지자로서 이제 그대 둘이 남편과 아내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제 그럼 뽀뽀하겠습니다. 지혜. 여기 근데 여자친구들도 있는데? 어떡해? 헉! 어? 오른쪽 마우스 누르니까 뽀뽀해. 칠떡아 캠핑 가자. 오후 10시 넘어서 나랑 비밀의 숲에서 만나? 사랑을 담아. 에밀리가? 야! 나 결혼했어. <laughs> 나 어떡해? <laughs> 결혼을 해도 루틴이 달라진 게 없네, 이 새끼는. 뭐해? 오늘 에밀리한테 비밀리에 선물을 줬다고 들었어? 내가 의심해야 되는 거야? 점점점. 서방님이 하든 뭔 상관이야. 가서 밥이나 차려라고 하면 되겠죠. 올겨울 우리 잘 지낼 수 있겠죠? 사실 얘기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이 옳은 결정을 내릴 거라 믿어요.